더 이쪽으로 약간 좀 땡. 이게 뭐 나중에 진짜 이게 잘 되든 못 되든 여러 사람이 볼 건데 이 얘기를 꺼내도 될까? 너무 내가 눈치를 보는 거지. 뭔가 그 구독을 눌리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뭐 어째란 말이지, 뭐 어땠단 말이야, 한세이 뭐냐. 내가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목적이 뭔가, 이 채널에 대해서 그 좀 진정성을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거지. 과연 그냥 내가 또 이렇게 해갖고 막 내가 스타가 돼서 돈을 많이 벌고 막 컨설팅 해서 막 돈을 많이 벌어야지. 그럼 처음부터 안녕하세요, 돈 벌려고 온 창업깡패 이양기입니다. 저는 뭐 15년 동안 큰 돈을 못 벌었지만 여러분들 호구 삼아 한 번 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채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목적은 그건 아니거든 사실은. 그러니까 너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나는 한 30 몇 번 창업을 했어. 이 자랑은 아니잖아. 그러니까 1년에 두 번씩 창업한 거거든. 15년 동안 사업자 등록증만 30개를 낸 거야. 근데 이제 뭐 반대로 설명하면 환우물을 안 팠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단 말이야. 정말 나만큼 이때까지 많이 실패해본 사람은 없다라는 약간 뭐 내 때는 지원 사업도 없었고 진짜 맨땅에 헤딩하시 거쳐 거쳐 돌아 돌아 돌아와서 한 15년 걸린 거야. 여기까지 온 게. 치고 받고 싸우고 해서 여기까지 온 건데 내가 잘나서 방송하는 게 아니고 혹시 내 경험에 있어서 그 사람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그건 좋은 거잖아. 혹시라도 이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고 창업을 할 수도 있잖아, 실질적으로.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어떤 인생이 걸린 거잖아. 엄청 많이 실패해 본 사람인데 다양한 경험, 다양한 지원 사업까지 다 해본 거거든. 업종도 다양하게 해봤고, 과연 전국에 나같이 해본 사람을 봤을 때 나는 없다고 본다. 이건 단호하게 얘기할 수도 아마 없을 거야. 그래서 많이 해본 게 자랑이 아니라 금수저도 아니었고 소자본을 시작했다. 실제적으로 내가 직접 다 했다. 결론적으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는 제 경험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실패하지 마세요.